네, 안녕하십니까. 브이쿨 광산 첨단전 대표 김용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멋입니다. 이번 차량은 현대에서 순수 전기차 제네시스 GV60입니다. GV60 같은 경우는 순수 전기차다 보니까 엔진이나 이런 소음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사이즈면 크기 면에서는 스포티지나 투싼급 이 정도 되겠지만은 전기차가 가지고 있는 그런 효율성 면에서는 뛰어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저희가 입고돼서 신차 검수부터 전체적으로 진행되었던 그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검수할 때 요 실내에서 도어 트림 이 부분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었습니다. 좀 찢어진 이런 부분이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은 저희가 교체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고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 고객님께서 인수하시는데도 전혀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작업 내용으로 간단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 패키지로 현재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같은 경우는 VK 등급에서 가장 최고급 등급이죠. 30% 현재 진행이 되어 있고요. 측후면 같은 경우는 프라이버시나 안전에 전혀 문제가 안 되게끔 진행하는 저희 필름이죠. K 등급에 14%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같은 경우는 VK 30%가 되어 있죠. V쿨 등급에서 열차율이 98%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V쿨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외부에서 그린색, 에메랄드 색상의 반사 계열입니다. 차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유리 색감에 따라서 저희 필름들이 이렇게 변한다 보시면 됩니다. 외부에서 저희가 가시광선으로 봤을 때 이렇게 눈으로 직접 봤을 때 보이는 거고, 저희가 V쿨에서 가지고 있는 선택적 열 차단이라고 하죠. 그런 기술력 때문에 이렇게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사 브랜드 같은 경우들은 이렇게 그린색 반사 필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하게 V쿨이 가지고 있는 이런 열반사가 아니라 육안으로 봤을 때, 가시광선으로 봤을 때 이렇게 그냥 육안으로 보이는 염색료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거기에 따른 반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V쿨이 가지고 있는 열반사와 타사 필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반사는 개념적으로 완전히 틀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등급에 있는 저희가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죽 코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진행이 되어 있고, 우리 고객님께서는 그래도 기존에 V쿨을 이렇게 쓰고 계시는 주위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전면 VK, 측후면 K 이렇게 쓰시다 보니까 브이쿨 필름의 그 우수성을 많이 알고 계셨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동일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안에서 봤을 때 시인성은 진짜 극혐이라 보시면 됩니다. 너무 시인성이 좋습니다. 외부에 봤을 때 그런 프라이버시 기능과 더불어 안에 실내에서 고객님께서 운전했을 때 보시면은 그 시인성이 정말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외부와 여기 문 실내라 보시면 됩니다. 별 차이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인성이 정말 좋다 보시면 됩니다. 특별하게 두말할 라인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8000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그렇게 진행을 해주셨고, 전기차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주행 중, 주행할 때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진행은 되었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가 이 시트랑 이런 부분들은 다 덮어놨습니다. 덮어놨는데 가죽 코팅, 브릴라 지금 저희가 가죽 코팅을 다 해가지고 건조까지 다 마무리가 돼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 실내 같은 경우는 제가 출고할 때 신차 가죽 냄새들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가죽 냄새라든지 실내의 유해성 이런 냄새들을 차단할 수 있게끔 신차 냄새 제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었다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안에 보니까 정말 심플하네요. 차체 바닥에 우리 그 배터리 팩이 깔리다 보니까 뒷좌석 같은 경우도 그냥 완만하죠. 이렇게 중간에 우리 턱 위에 올라오는 그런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2열에서도 이렇게 타고 가실 때 앉으셨을 때 정말 편안함이 있을 것 같고, 요 아래쪽 공간들이 정말 넓네요. 지금 보니까. 그렇죠. 아래쪽 공간이 넓다 보니까 어쩔 때 보면은 좀 생뚱맞기도 하고, 어쩔 때 보면은 심플한 그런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제가 좀 보시면은 저는 좀 이게 적응이 안 되는데요. 지금 현재 백밀러, 디지털 백밀러죠. 백밀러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 실내에 이렇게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적응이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직은 제가 적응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응을 하고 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실내 쪽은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 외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본 브릴라 유리막 코팅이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최고급 오닉스 그래픽 코팅으로 지금 현재 진행을 해놨습니다. 고객님께서 타시면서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소개권으로 많이 오셨다 보니까 소개를 하시면서 잘 진행할 수 있게끔 외부에 트러블이 많이 없게끔 오닉스 그래픽 코팅 가장 최상이죠. 그걸로 지금 현재 시공을 해놨고, 지금 제가 PPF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라이트라든지 기본적으로 5종이 많이 들어갑니다. 요 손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하이 글로시 있는 이 부분들, A pillar, 그 다음에 B pillar, C pillar, 저 스포일러까지 이런 부분들이 세차할 때 스크래치가 정말 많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 부분들 다 PPF 보호 필름으로 저희가 보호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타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게끔 그렇게 진행이 됐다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카멋진넘을 이렇게 믿고 맡겨주시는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고객님들 항상 편해서 이렇게 서 있는 그런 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